오토바이 같죠? 오토바이가 쓰러지면 이렇게 해야 되죠? 어떤 상황일까요? 가보겠습니다. 속도가 좀 있어 보이네요. 아이고, 어떻게 된 거예요? 쭉 가는데 황색점에서 좌회전 신호, 아니 좌회전, 좌회전, 예, 신호등이 없는 곳이죠. 좌회전하는, 네, 이때. 근데 좀 피하다가 넘어졌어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저 차는, 저 차는 이제, 어, 좌회전하는 차는 안 붙였죠? 이때 거리가 얼마나 될까요? 여기서 오토바이에서 요, 요 길이가 오 미터, 오 미터, 이십 미터, 한 삼십 미터 될까요? 제한속도 오십이랍니다. 오십인데, 오토, 네, 아, 삼십 미터 좀 더 될 것 같네요. 네, 저 차가 들어올 때, 이때 이 순간 삼십 미터 조금 더 되는 것 같습니다. 경찰은 선진입 우선이래요. 좌회전차가 먼저 들어왔잖아. 그러니까 오토바이 가해 차량이야. 오토바이는 아니 제가 속도는 좀 빨랐더라도 그렇더라도 아이고 직진차 우선 아닌가요? 아직까지 근데 아, 중요한 건 선진입이야. 가피 결정은 한 두어 달 기다려야 돼. 한두 달 뒤에 결과 나올 거야. 이렇게 얘기한대요. 어떤가요? 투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선진입 좌회전 우선이다. 직진 우선이다. 투표 시작. 그리고 트럭이 깜빡 켰는지 안 켰는지는 정확히 잘 안 보인답니다. 키고 들어왔겠죠. 네. 아니야. 근데 키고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영상이 잘 안 보여요. 선진입 좌회전이 우선이라는 의견이 더 많네요. 여러분들 오십, 아! 선진입 좌회전이 더 많다가 지금 줄어들었어요. 선진입 좌회전 사십팔 퍼센트, 직진 우선. 선진입은요, 현저한 선진입이에요. 현저한 선진입. 좌회전 하려는 차는 직진하려는 차가 있을 때는 양보해야 돼요. 몇 년 전에요. 모 경찰청, 지방의 모 경찰청 그 이조사관 분께서 변호사님, 아, 삼거리에서요, 좌회전 차가요, 먼저 좌회전 들어갔거든요. 근데 직진차랑 부딪혔어요. 선진입 우선인가요? 직진차 우선인가요? 예. 좌회전할 때 그 차가 무진장 멀리 있었으면, 아, 그럼 현저한 선진입이니까 선진입 우선이죠. 근데 조금 먼저면은 그거는요, 선진입 우선, 현저한 선진입은 자기가 충분히 빠져나갈 수 있을 정도. 근데 지금 충분히 빠져나갈 수 있나요? 못 빠져나가잖아요. 예, 못 빠져나가잖아요. 내가, 내가 정상적으로 충분히 빠져나갈 수 있었는데 상대가 저 멀리서 엄청 빠르게 달려왔을 때, 그때가 선진입 우선입니다. 법원에서는 직진차 우선으로 볼 것 같아요. 그런데 여기서 이제 확인해야 될 게 있죠. 경찰 조사관 분들은요, 도로교통법에 선진입 우선, 넓은 길 우선, 직진 우선 이렇게 순서대로 돼 있거든요. 걔가 선진입 터치만 먼저 하면 그거는 스케이트 경주할 때 쫙 발 먼저, 아, 아파. 발 먼저 들어왔을 때 그때가 그때 스케이트에서 통하는 거죠. 내가 안전하게 빠져나갈 수 있을 만큼 충분히 현저하게 선진입이 우선인 겁니다.
문자를 그냥 선진입, 어, 문자 그대로 그렇게 해석하면 안 돼요. 그런데 여기서 몇 가지 확인해야 될 게 있습니다. 예, 제가 캡처를 해서 올렸어요. 요 순간에, 바로 이 순간 두 차의 거리는 몇 미터쯤인가요? 왼쪽 깜빡 켜고 좌회전했나요? 속도는 얼마였을까요? 요것이 확인돼야 돼요. 블박차 무진장 빨랐다 그러면 트럭은 여기서 올 때 어 멀리 있는데 내가 먼저 갈 수 있겠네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정말 빠르지 않았으면은 아, 이거는 직진차 우선일 것 같은데요. 여기서 좌회전하고 못 빠져나가죠. 예. 내가 꺾기 시작할 때 그때 오십 미터에 상대차가 오고 있으면 사고 날 가능성 팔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. 네. 상대차는 삼 초면 나한테 오잖아요. 삼 초에 못 빠져나가요. 저 차가 좌회전차가 삼 초에 빠져나가는지 한번 볼까요? 어려워요. 다시 여기서 이때, 이때죠? 자, 하나, 둘, 셋, 못 빠져나갔잖아요. 최소한 오 초 정도 여유가 있, 오 초 정도 여유가 있을 만큼 멀리 있을 때 그때 들어가야 안전하지 않겠습니까? 상대차가 오십 도에 전부 다 오십으로 오나요? 육십으로 올 수도 있어요. 시속 육십으로 달리면 일 초에 십육 점 칠 미터, 삼 초면 오십 미터를 달리게 됩니다. 최종적으로 결론이 어떻게 나올까요? 네, 기다려보겠습니다.
참 좋은 운전자 상해보험 한문철의 초기대응 플랜.
변호사님, 제발 도와주세요.
어린이 보호구역 사고를 비롯한 중대법규 위반 사고, 무단횡단 사망사고를 일으켰을 때 경찰 단계에서 무척 불안하고 답답하실 겁니다. 사고 초기부터 변호사의 도움이 절실한데 왜 운전자 보험에서는 그게 안 되는 걸까요? 그래서 저 한문철이 DB손해보험과 함께 운전자를 위한 운전자 보험을 만들었습니다.
보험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